네, 안녕하세요. 청년농부 한태웅 인사드립니다. 이제 봄이 다 돼가지고 요새 이제 농가리 밭갈이를 시작을 했습니다. 이제 조만간에 대농이 분들께도 이제 농가리를 보여드릴 건데요. 논은 지금 질어가지고 며칠 더 있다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돌밭, 딱딱한 밭을 비가 왔을 때 갈아야 잘 갈리거든요. 이제 딱딱한 밭을 오늘 어제 비가 왔길래 오늘 갈러 가려고 합니다. 일단은 밭을 갈러 가기 전에 소 이제 밥통 앞에다가 사료를 쌓아놔야 아침은 제가 주고 저녁은 또 할아버지가 주실 때 또 좀 편하세요. 그래서 일단은 우사에다가 이제 사료를 다 쌓아놓고 트랙터를 끌고 밭으로 가서 비료를 뿌려놓고 쟁기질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어떤 사료를 옮길지 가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지금 쌓여있는 이 사료를 옮겨 놓을 거예요. 사료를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사료는 이제 안성축협 티엠알이라는 사료인데요. 사람으로 치면 비빔밥, 농후사료와 이 조사료가 합쳐진 사료입니다. 색깔이 다 틀려요. 왜 색깔이 틀리냐면은 이거는 이제 큰 소 출하 전에 먹는 사료고요. 요거는 육성우, 송아지가 커가면서 먹는 사료고요. 요 밑에 보시면 색깔이 또 틀린 게 있어요. 요거는 이제 비육 전기라고 해서 출하하기 한참 전에 먹는, 그러니까는 육성우 다음 단계가 비육 전기고 다음 단계가 비육 후기인 것이죠. 얼른 옮겨놓고 소밥 주고 밭을 갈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이 후기 사료부터 소 구융 앞에다가 싸놓겠습니다. 소 구융은 소 밥그릇이라는 뜻을 말해요. 백육십 킬로그램를 끌고 갑니다. 네, 우리가 흔히 이제 소고기를 드시던 뭐 돼지고기를 드시던 또 닭고기를 드시던 이 고기나 또는 농산물이 그냥 나오는 줄 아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요. 그거를 물론 알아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은 몰라주시는 분들이 계실 때는 더욱이 가슴이 아픕니다. 하지만 저 역시 꿈이 있으니 꿋꿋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. 네, 그럼 이제 육성으로 또 실어보도록 해야죠. 오늘 또 이렇게 사료 날르는 모습도 아무렇지 않은 것 같지만은 학교 다니고 또 농사일 하면서 시간 날 때마다 날라놔야 하는 게 제가 당연히 해야 될 일이지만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. 하지만 제 꿈이 있고 제 목표가 있기 때문에 힘이 들어도 즐겁게 행복하게 또 오늘 이 사료를 날라 보았습니다.
네, 이제 소 사료는 다 옮겼습니다. 당분간 학교 다니면서, 저희 학교 연암대학교 다니면서 할아버지께서 힘들게 안 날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럼 소 사료를 주고 소밥을 주고 밭갈러 가겠습니다. 저희 집 마스코트 칙소죠. 칙소가 지금 밥을 잡수고 있습니다. 이제 옆에 애기들도 얼른 줘야죠. 밥 달라고 계속 쳐다보네요. 네, 오늘은 또 이 소들의 티엠알 사료를 또 이제 얼마 전서부터 먹이기 시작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건초 구하기가 힘들어서 건초와 이제 사료가 섞인 사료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일단 오늘은 이 티엠알 주는 안성축협 티엠알 사료를 주는 모습을 보여드렸어요. 그럼 이제 저는 밭갈러 가겠습니다. 밭에 가서 비료를 뿌릴 거예요. 비료 뿌리는 걸 보여드릴 텐데 그냥 비료 뿌려놓고 밭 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주는 게 이게 비료 주는 겁니다. 믹스타기로 비료 주는 건데요. 지난번에 규산질 줄 때는 트랙터로 비료 살포기를 줬는데 그건 훨씬 편해져. 근데 그 살포기를 빌려오지 못해가지고 오늘은 믹스타기를 짊어지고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. 이제 이 비료를 다 주고 나서 트랙터 끌고 와서 밭을 갈아엎을 겁니다. 이게 비료 넣고 기계 엔진 무게까지 하면은 한 사십 킬로그램 내외 돼요. 그러니까 쌀 반 가마가 지금 어깨에 있는 건데. 그래, 그럼 이제 트랙터를 끌고 오겠습니다.
네, 이제 밭을 갈라고 트랙터를 끌고 와서 쟁기를 달고 왔습니다. 여기는 원래 딱딱한 밭이라 비가 오고 나서 갈아야 부슬부슬 잘 갈려요. 근데 이제 며칠 있다가 논 가는 이제 모습도 보여드릴 건데요. 논은 지금 비가 많이 와서 질어서 이랑쟁기로 못 갈고 원판쟁기가 있어요. 원판쟁기 이제 아는 형님한테 가서 빌려다가 갈을 거예요. 그럼 이제 밭갈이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일단 밭갈이 작업을 다 마무리하였습니다. 이제 여기다가 금년에 들깨를 심을 예정이긴 한데요. 이제 그거는 차후 변동될 수도 있으니까는 그거는 아직 계획 정해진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 믹스터기로 등허리에 짊어지고 비료를 주고, 그리고 이제 쟁기질을 해서 비료를 땅속으로 갈아엎어 놓고, 이제 노타리 치고 심기 전에 어 이제 토양 이제 혼화 처리제를 주고, 그리고 이제 두둑 비닐 멀칭을 할 계획입니다. 오늘 하루가 또 이렇게 소밥 주고 비료 주고 또 노 쟁기질하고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. 이제 얼마 있으면 또 논 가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예요. 논을 이제 동네 거는 다 갈아놨는데 먼데 있는 건 아직 못 갈았어요. 갈으려 그랬더니 또 비가 요새 며칠 와서 질어가지고 들어가질 못해요. 그래서 원판쟁기라는 것이 있는데 그거를 일단 빌려와서 한번 갈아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지금까지 청년농부 한태웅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청년농부 한태웅 인사드립니다. 네, 요번 주 태웅이네 농촌 퀴즈 정답자분을 말씀드리기 앞서 저희 동네 냇가에 있습니다. 냇갈 이렇게 운동하던 중 오늘 또 좋은 풍경에서 또 이게 좋은 풍경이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고향 농촌 풍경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태웅이네 농촌 퀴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주 문제는 소의 위는 몇 개일까요? 였는데요. 소의 위는 몇 개일까요? 소의 위는 바로 한놈, 두식이, 석삼, 너구리 네 개입니다. 소는 위가 네 개예요. 네, 그럼 요번 주 또 정답자분을 발표해드려야죠. 요번 주 정답자분은 바로 네, 축하드립니다. 초등학교 교사 선생님이신 현주님이십니다. 선생님 정말 축하드립니다. 이제 이제 선생님께서는 태웅미를 받으실 주소와 존함 그리고 전화번호를 공일공 육오칠이 구육삼육으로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요번 주 또 태웅이네 농촌 퀴즈 새로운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. 요번 주 문제는 또 절기인데요. 이 절기에는 날씨가 맑고 또 이날 날씨가 맑으면은 농업인이나 또 고기를 잡으시는 어업인들이 그 해가 아주 순조롭다 그러십니다. 그러니까 그날 날씨가 맑으면은 농사를 지시는 곡식을 심어서 수확하시는 농업인 분들이나 고기잡이를 하셔서 배를 타고 계시는 어업인 분들께서 그 해 한 해가 그러니까 아주 순조롭고 평화롭다고 하십니다. 네, 이 절기는 무엇일까요? 정답을 맞춰주신 분께서는 태웅미 오 킬로그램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